용띠 여러분, 올 연말에는 기대한 만큼 이익이 따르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겁니다. 행운이 따르고 있으니 골칫거리가 생겨도 어, 당신에게 직접적인 해를 끼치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러므로 더 최선을 다해서 움직여 보세요. 음, 준비되지 않는 상태에서 일을 진행을 한다면 실패할 수 있으니 좀 마음을 단단히 먹으시고요. 고민이 생겨도 주위의 도움으로 잘 해결될 겁니다. 어, 섣부르게 결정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자, 올 연말은 한마디로 사랑이에요. 주변에 얽혀있는 수많은 인연의 끈들을 정리하고 풀어볼 수 있을 겁니다. 다퉜던 사람과 화해를 하거나 잊고 지낸 사람에게 안부를 좀 전해보세요. 중요한 안건이나 결재를 받을 내용이 있다면 좋은 타이밍이에요. 주변 사람들과 정신적 교감을 하고 안정을 찾게 되는 연말이거든요. 어, 바삐 움직이시면서 자신의 매력을 좀 어필해보세요. 시간을 들여서 자신의 본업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자, 올 연말은 특히 컨디션이 매우 중요한 시기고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네, 직장 동료들과의 원만한 관계가 예상되니 무슨 일이든지 본인의 마음에 먹기에 달려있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천 년생. 자, 올 연말에는 당신의 생각에 공감하고 함께 조력해 나갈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해야 행운이 따르는 시기예요. 어, 사업과 직장운이 좋음으로 꾸준히 노력한다면 큰 변동 없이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연말에는 하는 일이 잘 돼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 섣부르게 판단해서는 안 되지만 너무 늦게 결정을 내리는 것 또한 좋지 않습니다. 어쩌면 저렇게도 내 맘을 몰라줄 수 있을까 하는 허탈감과 황당함에 뒷목이 좀 팍팍 땡길 수 있어요. 이성 간의 만남에 장애물이 생기는 시기이니 좀 바짝 긴장하고 좀 센스 있게 행동해 보세요. 자, 천구백팔십팔 년생. 자, 올 연말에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바라기보다는 자신의 힘으로 열심히 노력을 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도움을 주고자 하는 건 감사한 일이나 계획한 일이 산으로 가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의견을 하나로 모아서 뜻대로 진행을 해보세요. 이별의 그림자가 좀 주변을 맴돌고 있어요. 이별을 하게 되더라도 자꾸 생각이 나서 마음이 흔들리고 그 사람을 쉽게 지우지 못할 거예요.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면 좀 괜찮아질 거예요. 처음에는 서로 좋다가도 끝이 좋지 않을 수 있으니 말을 아끼고 또 아끼는 게 좋아요. 어, 약속을 잠시 미루시고 본업에 충실하는 것이 이로운 시기입니다.
자, 천구백칠십육 년생. 어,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다면 나중으로 미루지 마시고 먼저 진행을 해야 문제가 없어요. 새로운 일의 시작으로 인해서 행운이 따르는 시기이니 자, 망설이지 말고 정진해 나가보세요. 회복의 기운이 불어온대요. 그리고 어려운 고비는 지나갔습니다. 어, 이제 즐겁고 행복한 일들이, 어, 당신을 기다리고 있대요. 그래서 금전적인 고민이 있었다면 잘 해결된다고 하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다툼으로 인해서 마음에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양보하고 상대를 배려해보는 건 좀 어떨까? 어, 일에서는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과 이익이 따른다고 하니 좀 적극적으로 만남을 도모해보세요. 자, 천구백육십사 년생. 해야 할 일을 미루지 마시고 좋은 기회가 찾아왔을 때 꼭 잡아야 올 한 해에 가치를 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 어, 조금 불안하더라도 의견을 굽히지 않는다면 좋은 선택을 하게 된다고 하니 자신감을 가지고 일을 좀 진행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 급하게 서두를 필요 없어요. 마음을 편하게 가지시고요. 당신을 도와주는 사람에게 조언을 구해보시는 것도 좋고, 자, 일의 진행이 더 중요하니 결정해야 될 사안이 있다면 다음으로 미뤄보세요. 어, 설상가상으로 힘든 일이 한꺼번에 몰려오고 있다고 하니 업무가 늘어나고 자, 상사로부터 질책을 받게 될 수 있으니 좀 긴장의 끈을 놓지 마세요. 네, 천구백오십이 년생. 어, 금전적인 이익이 따르는 시기예요. 자, 바쁘게 움직이고 혼자 감당하기 힘든 일이 있다면 주변에 도움을 줄 사람을 찾아서 조언을 구하는 등, 어, 노력을 아끼지 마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어, 더 큰 이익을 얻게 될 거래요. 음, 고민거리가 말끔하게 사라지고 웃음꽃이 필 수 있습니다. 나보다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하며 한 해를 마감해보세요. 그러면 찾아온 복이 온전히 내 것이 돼서 돌아올 거예요. 명심하세요. 어, 주변의 애정 어린 조언이 잔소리처럼 느껴져서 좀 다툼으로 이어질 수는 있어요. 이해심을 가지시고 상대방의 진심 어린 걱정을 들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연말 용띠 여러분, 잊고 있었던 일에서 기쁜 소식이 들린다고 하니 어떠한 상황에서도 노력하는 모습을 잃지 마셔야 합니다. 강한 집념으로 끝까지 밀고 나가신다면 반드시 기회가 찾아오고 이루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자, 감사합니다.